안녕하세요. 본인에 대한 이해를 통해 나만의 답변을 만들어가는 시간, 인문학 면접 황승민입니다. 지난 9월 5일 김포공항에서 각 항공사별로 인사부 담당자께서 나오셔서 이제 입시설명회를 했었는데요. 입시설명회를 바탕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면접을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한항공을 기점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사실 대한항공 입시 설명회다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부제로 다른 항공사 또는 다른 면접에 적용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대한항공은요 대부분 어, 설득적인 것 그리고 솔직한 것 그리고 과장되지 않는 것 또는 회사에 대한 얼마나 의사심이나 진정성이 있는가 이렇게 많이 봤었는데요. 첫 번째로 제가 좀 카테고리를 나누면은 면접관은 손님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라는 거에 핵심을 첫 번째 두도록 하겠습니다. 면접관을 면접관님이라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들이 되게 많은데 대부분 면접관님들은요, 내가 손님의 눈으로 이 지원자를 승무원이라고 생각해서 봤을 때. 얼마나 자연스러운가, 부담스럽지 않은가, 편안한가, 나에게 신뢰감을 주는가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얼마나 편안한가. 그러니까 편안하다라는 것은 말투뿐만 아니라 미소까지 다 포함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 면접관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눈이 마주칠 때마다 억지로 웃음을 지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탈락을 시켰대요. 너무나 부담스러워서 쳐다보지를 못했다라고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처럼 손님과 눈을 마주쳤을 때 또는 손님이나 고객과 눈을 마주쳤을 때 여러분들이 억지로 갑자기 이렇게 하시면은 손님 입장에선 굉장히 부담스럽고 가식적으로 느껴진다라는 건 거죠. 그러니까 가식적이지 않을 것 그리고 부담스러운 미소, 억지 미소를 짓지 않을 것 말투 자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이 그 스터디에서 정해져 있는 그 말투가 있어요. 그 말투를 버리셔야 합니다. 본인의 말하는 것처럼. 그죠? 본인의 이야기, 본인이 평소 대화하는 것처럼. 이렇게 제가 지금 여러분이랑 대화하는 것처럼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만약에 그런 승무원 톤으로 이렇게 뭐 손님의 입장과 손님의 톤으로 항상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잊지 않으셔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가식적이고 어색할 뿐만 아니라 뭐지? 혼자 연기하나? 이런 느낌이 든다는 거죠. 그래서 손님의 눈이다의 첫 번째는요. 편안하고 부담스럽지 않은 말투와 표정으로 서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 여기서 기인할 수 있는 것은 손님이 신뢰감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식적이지 않는다라는 의미이겠죠. 어 그리고 여기서 또 강조를 했던 것이 뭐냐면은 음, 면접관들은 무엇을 보느냐에 이제 좀 말씀을 해주셨는데 두 번째로는 자신의 생각을 정리하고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어, 논리정연하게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을 주로 뽑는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아주 중요한 핵심이에요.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서 이것을 효과적으로 표현하고 논리정연하게 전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생각할 시간 드릴 테니까 30초 자기 생각을 이야기를 해보세요라고 기출 질문들이 있어요. 여기서 보는 것은 순간적으로 짧은 시간 안에 자기네, 자기의 생각을 정리할 줄 아는가. 그리고 이것을, 어, 설득력 있게, 그리고 논리정연하게 전달할 수 있는가. 이것을 본다는 거죠. 즉, 면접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평소 말하기 습관이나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서 전달해 보려는 이런 습관 자체가 굉장히 합격할 수 있는 요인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러면 연습을 어떻게 하셔야 할까요? 답변을 무조건 만들어서 달달달 외우는 것이 아니라 이 질문에 대한 나의 생각은 무엇인가 들여다보시고 이 들여다본 자기의 생각을 어떻게 하면은 잘 전달할 수 있을까? 키워드는 무엇으로 쓸까? 핵심 메시지는 무엇으로 잡을까? 실제로 말하는 연습을 해보시는 거죠. 그래서 즉석에서 말하는 연습, 핵심 메시지 잡고, 키워드 잡고, 자기의 생각을 전달하기에 집중하셔야 합니다. 네, 이제 두 번째로는 노력하는 사람에 좀 집중을 한다라는 것에 우리가 이제 신경을 써 주셔야지 합니다. 노력하는 사람이라는 거에서 회사를 얼마나 분석을 잘 해왔는가? 그리고 회사에 대한 관심도가 얼마나 있는가? 사실 이거는 애사심이나 진정성으로 도 연결이 되기도 하는데요. 너무나 괜찮은 사람이었고 능력도 뛰어나고 그리고 말도 막 잘했대요. 근데 회사에 대해서 아는 게 별로 없어가지고 최종에서 불합격시켰던 그런 적이 있다라고 예시를 또 들어주셨습니다. 그래서 뭐 회사의 인재상이나 우리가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는 무엇이 있는지 최근 기사는 어떤 건지 그리고 최근에 취향하게 된 도시 할 또는 취향하게 될 도시 무엇인지 그리고 어또 뭐가 있을까요? 회사의 목표 음 그리고 어, 회사가 나아가야 하는 어떤 방향 이거는 무엇이라고 이제 그들은 밝혔는가 이런 회사 분석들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리고 어 이제 회사 분석뿐만 아니라 노력하는 사람은 또 어떤 것들이 이제 표현이 되냐면은 어 영어 성적을 처음서부터 뭐 800점, 900점 이런 사람을 뽑는 것이 아니라 꾸준하게 영어 성적을 막 이렇게 올려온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도 700대 600대 이렇게 되겠지만 그래도 합격을 시켜준다. 왜냐하면은 끊임없이 자기 개발을 해왔고 노력을 해온 사람이다라는 것을 보였다라는 거죠. 어떤 면접으로 인해서 떨어졌다면 다음 번 지원일 때는 최소한의 어떤 노력하는 모습들을 보여야 한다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여러분 스펙업입니다. 실제로 여러분 1 0 번을 지원했는데 합격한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 역시도 회사에 대한 그런 애사심이나 진정성을 가지고 노력하는 사람, 끊임없이 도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뽑혔다라는 그런 예시를 들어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어, 저뭐세번 지원했는데 네번 지원했는데 선생님 저 다섯 번이나 지원해서 이제 더 이상 뽑히는 것 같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소서를 복붙 복붙하지 마시고 그니까는 그 다른 항공사에도 썼을 법한 그런 이야기들을 이제 붙이면은 일일이 다 읽어보신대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이제 복사를 해서 다 붙이기 해가지고 그런 느낌으로 하지 말고 정말로 진정성 있고 솔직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서술을 해서 어, 자소서 다시 살펴보시고요. 스펙업하는 거한번더 신경을 써주시면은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취업은 연애와 같다. 지난번에 연애하듯 면접하라라고 얘기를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자신감은 이때. 어, 그러나 함부로 쫄지 않으며, 그러나 진정성이 있고 솔직하고 당신에 대한 내 마음은 진심이다. 라는 것을 표현해라. 이런 얘기들을 한 적이 있거든요. 마찬가지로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회사에 대한 관심은 있고 그리고 이것 이 회사가 나의 이상형이고 내가 정말 가고 싶어 하는 회사이고 그리고 그 회사가 무엇을 싫어하고 무엇을 좋아하는지 관심 있게 들여다보고 그것을 적용할 줄 알며 어, 또는 표현을 해 주는 것. 진심 있게 표현을 하는 것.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으로 어필되되, 과장하거나 가식적이지 않는 것, 핵심입니다. 과장되거나 가식적이지 않게끔, 이렇게 면접에 서 있어야 된다. 입니다. 과장되거나 가식적이지 않는 것은 말투와 미소, 내용적인 부분이 크겠죠. 네. 여러분의 꿈을 응원합니다.